안녕하세요. 오늘 반찬 뭐하지의 김여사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어묵 꽈리고추 볶음입니다. 요즘 꽈리고추가 많이 가격도 다운되고 아주 싱싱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더우니까 입맛이 없으니까 조금 알싸한 맛으로 그렇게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어묵은 그냥 일반 볶음 어묵을 사용을 안 했고요. 저는 요번에 국탕용 어묵을 이렇게 잘라서 같이 볶을 겁니다. 모양이 아주 여러 가지입니다. 보시다시피 모양도 여러 가지로 해서 보는 재미도 있고, 일반 사각 어묵보다는 볶아 놓으면 좀 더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꽈리고추랑 잘 맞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어묵으로 결정했어요. 자, 꽈리고추는 손질할 때 다들 아실 거예요. 식초물에 살짝 한번 헹궜다. 여기 살짝 보시면 꼭지 부분이 남아있죠. 이 부분을 잘 뜯으셔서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세요. 자, 제가 오늘 계량 스푼을 오늘 구입했는데 다이소 갔더니 단돈 천 원이에요. 아주 싸죠. 자, 이렇게 해주면 더 요리할 때 좀 쉬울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양념 소개를 하겠습니다. 후춧가루, 설탕, 깨소금, 고춧가루, 고추기름, 다진 마늘, 총총선 대파, 진간장, 굴소스, 올리고당. 그러고 보면은 재료가 벌써 양념류가 몇 가지나 되는 것 같은데 가정집에서는 다 있는 양념들이에요. 그러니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핵심 포인트는 집에 다 소주잔들이 있죠. 그냥 일반 소주잔보다 요렇게 손잡이가 달린 소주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량하기가 아주 쉽더라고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간마늘 한 스푼 반, 총총 썰은 대파. 대파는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아도 돼요. 나중에 조금 지저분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고추기름. 자, 여기서 볶을 거예요. 파, 마늘 기름이 나오겠죠? 마늘향, 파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때쯤에 어묵을 넣어주세요. 제가 어묵을 좀 양을 많이 했죠? 저희 집 식구가 많아요. 한 봉지만, 식구가 작은 집은 한 봉지만 하셔도 될 거예요. 저는 두 봉지를 원 플러스 원으로 오늘 두 봉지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묵을 볶아주세요. 한 일, 이 분? 일, 이 분. 왜냐면 또 꽈리고추도 넣고 볶아야 되니까 한 일, 이 분만 이 파, 마늘 기름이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조금 뻑뻑하다든지 어묵이 탄다 싶으면은 소주컵 한 컵 부어주세요. 한 번 더 볶아주시고, 그러면은 어묵이 조금 부드러워지겠죠? 물이 들어가면 양념이 조금 더 잘 배겠죠? 겉도는 맛은 없겠죠? 자, 후추 제일 작은 스푼으로 두 스푼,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본인들이 알아서. 자, 요 상황에서 설탕, 설탕은 아무래도 많이 넣지 않는 게 좋겠죠? 그래도 설탕이 들어가야지만이 볶음에 도움이 되거든요. 꽈리고추는 최대한 늦게 넣을 거예요. 왜? 꽈리고추는 불에 들어가면은 빨리 익어버리면은 식감이 없어지니까 최대한 늦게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진간장 한 컵, 굴소스 이분의 일 컵, 올리고당 한 삼분의 이 컵. 아까 설탕이 좀 들어갔죠? 너무 달아도 안 좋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어묵을 볶아줄 거예요. 졸여지죠? 자, 이 상황에서 마지막에 꽈리고추를 넣을 겁니다. 일 분 정도 잘 볶아주세요. 지금 꽈리고추 넣고 한 삼십 초 볶았는데 벌써 꽈리고추 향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반찬은 두세 끼를 더 먹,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말라도 퍽퍽하니 약간의 국물이 조금 남았을 때 이제 끌 겁니다. 다 됐습니다. 자, 접시에 이쁘게 담아서 깨를 살짝 뿌려주시면 먹음직스럽죠. 자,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꽈리고추 어묵볶음으로 더운 날씨에 지친 입맛을 한번 살려봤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안녕히 계세요.